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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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실 이렇게 남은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좀 이쪽으로 오실까요? 네. 아, 저기가 센터군요. 네, 저희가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서 잠깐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자 이렇게 남았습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랭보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간단히 배우 한 명씩 소감 한마디씩 말씀드리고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은호 배우님, 들라의 역할에 한 말씀 해주세요.
들라의 역할의 신은호입니다. 일단 25년 5월 18일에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음을 감사하고요. 지난 시즌에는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지배적이어서 잘 해내고 싶은 마음만 컸는데 이번 시즌 들어와서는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마지막 리허설 때 연출님한테 이번 시즌에 제가 들라이를 하면서 어떤 게 많이 부족한가요? 어떤 걸 더 보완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한 적이 있는데 연출님이 이제는 나보다 너가 더 들라이를 잘 알 거야. 너가 그 순간을 더 느끼고 더 온전하게 이해하는 걸 표현하면 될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셔서 매 공연마다 그 순간순간을 더 느끼려고 많이 노력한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난 시즌 끝날 때쯤에 이렇게 좋은 형들이랑 감히 이렇게 무대를 했던 게 끝나서 너무 아쉬웠고 언제 또 해볼 수 있을까 했는데 앵콜로 돌아와서 다시 연기를 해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소중했고 새로 재영이 형이랑도 만나고 승우 형이랑도 만나고 영빈이 형이랑 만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많은 걸 배우고 느끼게 해줬던 공연인 것 같아요, 랭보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객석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언젠가 또 돌아온다면 꼭 다시 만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번엔 제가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를렌느 역할을 맡았던 안재영입니다. 이렇게 좋은 작품에 새로운 멤버로 합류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또 부담이 되기도 했고 또 작품을 점점 알아가면서 행복하기도 했고 친해지는 시간이 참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매 순간 행복하게 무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 이 작품 하면서 딱 눈에 보였던 게 그 어떤 거짓도 치장도 없는 오직 순수만이 담긴 시를 쓰고 싶어하는 베를렌느처럼 제가 이 작품을 할 때는 그 어떤 거짓도 치장도 없는 오직 순수만이 담긴 그런 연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순간을 꽤나 많이 만났던 것 같아서 즐거웠습니다. 랭보를 보면서 옛날 생각도 많이 났고 저한테는 좀 특별한 작품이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번엔 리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랭보의 랭보 역할을 맡은 김리현이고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연습 기간 포함해서 한 1년 정도를 랭보로 살았더라고요. 랭보로 살아오면서 그 친구한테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내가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또 어떤 삶을 가져야 하는지, 내가 가진 것에 자신감을 가져도 된다, 이런 걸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 1년이란 시간이 누구한테는 길고 누구한테는 짧겠지만 제가 이렇게 돌이켜 어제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저도 있더라고요. 랭보 때문에 행복했던 기억들이 아주 많이. 그래서 이 공연을 올려주신 우리 대표님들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항상 공연을 열심히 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저기 스태프 선생님들, 무대 감독 선생님들, 의상쌤, 분장쌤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항상 저희가 연기하면 이렇게 보러 와주시는 저희 관객 여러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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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랑 같이 연기를 해준 우리 동료 배우들, 그리고 저랑 저번 시즌에 같이 했던 우리 종구 형, 준이 다 보고 싶네요. 공연이 끝나면 한 번씩 다 연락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랭보와 함께해서 정말 행복했고요. 저희는 이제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했지만 저녁에도 한 번 더 있으니까 이제 다시 나아가야죠, 영원을 향해.
<laughs> 절 보고 이야기하세요.
<laughs> 네, 지금까지 랭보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하는 건데?
포토타임.
아, 포토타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 할까요?
네,
포토타임을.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가운데로. 일로 오세요.
여기 괜찮아요?
아닌가 보다. <laughs> 여기 아닌가 봐.
아, 다른 데로 갈까요?
아니, 이쪽으로 와서 좀 서서 해볼까요?
괜찮아요? 아, 서서 할까요?
이렇게? 네.
그래서요?
아, 앉고 싶어요?
너 그럼 이렇게 앉아.
자.
아, 이거 조명 안 받는데?
아, 그러면 좀 밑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원활하지 못한 진행. 자, 여기 앉아서 하겠습니다. 자, 정면.
네.
자, 왼쪽. 오른쪽. 자, 아래쪽. 위쪽. 네. 뭐 종이라도 던져야 되나? 어제 종이를 전 던졌다고 하더라고요.
자, 은호야, 가운데 있어 봐봐.
네. 자, 은호 배우님 여기 서보세요. 자, 던지기 좋아요. 자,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네, 은호 배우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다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자, 이번에 리현 배우님.
뭔가 어제는 굉장히 매끄러웠을 것 같은데 저희는 좀 그렇죠?
아니요, 제가 좀 더 매끄러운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리현 배우님. 네, 같이 던져주세요. 자, 은호 배우님 절로 가시고. 자, 하나, 둘, 셋 하면 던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죄송해요.
이게 뭐야?
다시 해볼게요.
아니야, 재영이 형.
아니, 너무 이게 이렇게 뭉탱이로 떨어졌어.
아니야. 아니, 왜냐면 저녁 공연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가 없어요.
그래. 맞아요. 자, 마지막.
이게
빨리, 빨리, 빨리. 내가 던질게. 내가 스스로 던질게. 하나, 둘, 셋. <laughs> 나만 너무 잘 던지는 거 아니야?
아니, 나 할 때는 아니야.
네. 한 번만 더. 아니야, 해봤자 10초야, 10초. 10초, 10초.
한 번만 더 해요. 한 번만 더.
아쉬우니까.
내가 진짜 잘 던져.
자, 마지막 진짜 잘 던질게.
어디까지 가?
자, 하나 둘 셋 한번 넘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됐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우리 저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랭보를 사랑해서 정말 하나, 둘, 셋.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